안녕하세요. 마법사 최현우입니다. 오늘 이 시간은 좀 흥미롭게 이렇게 영상으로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들어가 이제 최면을 걸어볼까 합니다. 최면이라는 건 당신의 마음이 열려 있을 때만 가능한 것입니다. 정말 내가 경험해보고 싶어 라는 강렬한 열망이 느껴질 때 최면이 그대로 이루어지니까 마음을 우선 열어주시고 귀를 기울여서 잘 들어주시고 저를 절대적으로 믿으신 뒤 편안하게 이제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최면이라는 건 무서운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뇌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들을 이용해서 우리가 재미난 환타지를 체험하는 것이니까 편안한 자세로 이제부터 저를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제 천천히 이 pendulum이 흔들림을 봐주십시오. pendulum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자, 이제부터 이 흔들림을 주의 깊게 잘 보시면서 이제부터 서서히 눈을 감습니다. 눈을 감은 채로 제 목소리에 집중하시면서 제가 어떠한 이야기하는지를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이제부터 여러분 뇌 속에서 제가 하는 말대로 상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상을 해보는 겁니다. 자, 이제 서서히 심호흡을 저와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심호흡을 그대로 함께하며 이제 출발해보죠. 자, 이제 오늘 당신의 생각이 당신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체험해보는 시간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 생각만으로 우리에게 미칠 수 있는 영향이 정말 많다는 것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이완을 위해서 심호흡을 딱 세 번만 해보죠. 숨을 깊이 들이쉬고 내쉬세요. 자, 다시 한번 또 깊숙이 들이쉬고 내쉬세요. 마지막으로 깊숙이 들이쉬고 내쉬세요. 네, 잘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양손의 주먹을 쥔 채로 양팔을 어깨 높이만큼 쭉 뻗어보세요. 자, 이제 눈을 감은 상태이잖아요. 눈을 감은 상태에서 이렇게 눈을 떠서 자신의 양팔이 같은 높이에 있는지 마지막으로 확인해 주시고 다시 눈을 감아 주십시오. 눈을 감으시고 이제 저의 목소리에 집중하시고 집중하십시오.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의 상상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당신은요, 왼손에 뭔가를 쥐고 있습니다. 쇠로 만든 아주 은빛으로 빛나는 색의 양동이입니다. 자, 차갑고 얇은 이 쇠 손잡이의 느낌이 당신의 손바닥에서 느껴지고 느껴집니다. 자, 그런데 그 양동이 안에 정말 물이 가득 담겨 있습니다. 자, 물이 가득 찬 양동이의 묵직함을 느껴보세요. 너무 무겁네요. 자, 손이 조금씩 움직일 때마다 물이 묵직하게 철렁철렁 철렁거립니다. 자, 그 무게가 손가락을 타고 팔을 타고 어깨를 타고 몸 전체에 전반적으로 느낌이 옵니다. 시간이 갈수록 점점 더 무겁게 느껴져서 팔이 서서히 서서히 내려갑니다. 팔이 정말 서서히 왼손이 내려가고 내려가네요. 자, 그 묵직한 느낌을 집중해서 느껴보십시오. 점점 더 무거워지고 왼쪽에 있는 팔은 점점 더 내려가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지금 보니까 오른손에도 뭔가를 쥐고 있습니다. 아주 큰 헬륨 풍선인데요. 자, 위를 쳐다보니까 진짜 큰 열기구만한 빨간색 헬륨 풍선이 보입니다. 그 빨간색 헬륨 풍선은 공기보다 가벼워서 하늘로 막 솟구칩니다. 당신은 그 풍선의 끈을 오른손에 칭칭 감고 단단히 버티려고 하지만 하늘로 솟구치는 힘이 굉장히 강해서 점점 더 느껴지고 있습니다. 그 풍선의 힘을 말이죠. 손에 단단하게 칭칭 감은 끈이 아주 큰 빨간색 헬륨 풍선에 의해서 팽팽해지는 것을 느껴보십시오. 점점 당신의 오른손은 당신도 모르게 서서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당신의 손에 칭칭 감아 단단히 고정시킨 풍선의 끈과 빨갛고 커다란 헬륨 풍선이 하늘로 솟구쳐서 정말 그 끈이 팽팽해지는 것을 계속해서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당신의 오른손은 점점점 하늘 위로 올라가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이제 눈을 떠보시기 바랍니다. 당신의 양팔의 위치가 달라진 것이 보이시나요? 당신의 상상력이 그렇게 만든 것입니다. 혹시라도 잘 되지 않은 분들은 집중하지 못한 것일 수 있으니 다시 눈을 감고 다시 처음부터 다시 한번 집중해 보시면 이 놀라운 체험을 우리 모두가 다 하실 수가 있으리라 확신합니다. 자, 오늘 이 여러분들의 최면이 잘 걸리셨다면, 그리고 오른손과 왼손이 이렇게 벌어지셨다면 댓글로 아, 우리의 뇌가 우리의 상상력이 무엇인지 다 이룰 수가 있군요 라면서 많은 댓글 남겨주시면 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최면에 의해서 온라인으로 경험하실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 컨텐츠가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